북괴 김정은이가 집권한 지 12년이 된 북한. 지금 북한의 열악한 식량난과 경제난, 외화난, 에너지난으로 북한 인민들도 고난의 행군보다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 북한 군인들 얼마나 힘들었으면 북한군 소대장, 중대장들이 훈련을 중지하고 마을을 털어 너희들이 들키지만 말고 민가를 습격해서 배고픔을 달래라 라는 지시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김정은이가 북한 군인들의 이런 범죄, 안전원과 보위원들에게 권총을 발사해서까지 잡아라 라는 지시도 내려왔지요. 그만큼 북한 얼마나 힘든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까? 자, 이런 와중에 18세에서 19세 북한 신입 여군들 충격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거의 100% 시술 후에 군 입대를 하는 이 비참한 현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북한군이 올해 가을 초모를 마감한 가운데 평안북도 군 초모의 총책임자로 파견된 8군단 대열부장이 여성 초모 대상자들의 피임기구 삽입을 두고 문제를 제기했다가 대열 보충국으로부터 추궁을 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데일리 NK 북한 평안북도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의 대열보충국은 지난달 25일 내적 총화에서 가을 초모가 비교적 사고 없이 잘 이루어졌다라고 평가하면서도 평안북도 군사동원부의 총책임자로 파견된 8군단 대열부장이 복잡성을 조성해 평안북도 가을 초모 부대 대열 편성이 늦어진 것을 결함으로 꼽았습니다. 북한은 올해 가을 초모를 진행하면서 지역별 주둔 군단의 대열부 간부를 해당 지역 도군사동원부의 총책임자로 파견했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평안북도 군사동원부에는 8군단 대열부장이 파견됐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그는 평안북도 병원에서 진행한 초모생 신체검사 결과 보고서를 통해 여성 초모생 전체 100%가 피임기구로 알려진 루프 삽입 이 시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는 불합격 판정을 내려야 한다면서 대열보충국에 부대 호송 날짜를 미루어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간 평안북도 군사동원부에서는 여성들의 피임기구 삽입을 문제로 걸고 들지 않았는데 8군단 대열부장이 처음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나서면서 초모 일정에 차질이 빚어졌다는 게 소식통의 이야기입니다. 북한 소식통은 여기 북한에서는 부모들이 딸들을 군에 내보낼 때 무조건 고리, 루프 시술을 하게 한다라며 부모를 떠나 집단 생활을 하면서 군대 안에서 흔한 강간에 대비해 피임하기 위한 것으로 고리, 루프 시술을 하는 것이 관례처럼 돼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군사동원부도 이런 속사정을 알고 있기에 여성 초모 대상자들이 루프, 고리 삽입 시술을 했다는 것으로 신체검사에서 불합격을 주진 않았는데 사정을 전혀 몰랐던 8군단 대열부장이 이번에 이 문제를 걸고 들었다가 오히려 대열보충국으로부터 비판을 받았다는 설명입니다. 소식통은 8군단 대열부장은 18세에서 19세 여성들이 피임한 것이 정상이냐며 문제 삼았으나 대열보충국은 문제시할 사안이 아니니 소리내지 말고 부대 호송과 대열 편성 일정을 다그치라 라고 지시했다라며 특히 대열보충국은 이 사건 내용이 주민들에게 흘러들어가지 않게 함구할 때 대하여서도 강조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대열보충국의 입단속은 북한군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상적인 여군 성폭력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도록 하려는 의도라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그러나 이미 여러 경로로 사건을 접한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북한 여성 군인들이 강간당하는 것을 당연한 일처럼 여기는 대열보충국 간부들도 딸들을 군대에 입대시킬지 위문이라는 비난이 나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후 대열보충국은 8군단 이 대열부장에게 초모 현장의 사정을 아무것도 모르는 대열부 간부라고 지적하면서 별것 아닌 문제로 평안북도 가을 초모 일정을 지연시킨 데 대해 집중적으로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데일리 NK의 소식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저의 WTR 소식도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데일리 NK의 기사는 좀 약하게 나왔어요. 지금 북한에서 북한의 어머니들이 딸들이 군대에 입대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시키는 게 고리 수술입니다. 지금 북한의 이 여학생들 17살쯤 되면 학교를 졸업을 하고 군에 입대를 하려고 합니다. 군에 입대를 하려고 하는 것은 사회생활을 하거나 대학을 못 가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군에 가면은 최소한 한 끼 이상이라도 먹으니 17살과 18살 된 북한 여학생들이 졸업하자마자 군에 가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특징적인 것이 있다면 몇 년 전부터 북한의 부모들이 딸들이 군에 입대하겠다라고 하면 비싼 돈을 들여 고리 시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고리 시술, 쉽게 말해 피임 기구를 삽입하는 수술인데 이 수술을 또 잘못하면 군에 입대해서도 임신이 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문이, 충격적인 소문이 터져나간 이후에 이 17세에서 18세 정도 되는 딸들이 군대에 나가겠다라고 하면 북한의 어머니들은 주로 이 고리 시술을 잘하고 질이 좋은 루프를 가지고 있는 그 의사들을 따로 찾아가서 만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도 이 고리 시술을 제일 잘하는 의사가 평성에 있다, 또 신의주에 있다, 원산에 있다 라고 한다면 북한의 엄마들은 큰 돈이 들진 않지만 돈을 좀 더 들여서라도 자기의 딸들에게 그쪽 지역으로 데리고 와서 자기의 딸들에게 이런 고리 시술을 하게 한단 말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북한군 여군들, 특히나 갓 입대를 한 17세에서 18세 되는 신입 여군들 얼마나 입대를 하면 당합니까? 그래서 작년도에도 그렇고 올해도 이 성폭행을 당한 북한의 19세, 20세란 여군이 스스로 생을 포기하는 사건도 터졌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의 어머니들이 딸들이 군에 입대하겠다라고 하면 돈을 들여서라도 평성이나 원산 또 그 신의주 같은 데 가서 이런 고리 시술을 하고 군에 입대시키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임신이 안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군복무하는 와중에도 다시 돈을 들여가지고 이 엄마들이 병원에 데리고 와서 이 고리 시술, 재시술하는 부모님들도 북한에 많습니다. 이게 바로 북한 김정은의 여군들의 민낯입니다. 제 주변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군 생활 하다가 끝내는 정신 이상이 걸려서 생활 제재가 된 저의 친척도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북한 김정은에게는 무엇이 정답이다? 요 김정은, 김여정, 요 뱀대가리만 딱 따면은 북한은 이미 자본주의거든요. 김정은에게는 벙커버스터가 정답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지금 외신들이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의 정상회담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에 초청을 했으며, 이스라엘에 공식적으로 초청을 받은 한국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 유일하다. 또한 한국과 이스라엘 FTA를 맺고 지금 여러 가지 경제교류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미사일 방어 시스템, 여기에 사이버 안보까지 새로운 군 동맹 강화에 초점이 있다라며 외신들이 한국과 이스라엘 새로운 동맹의 업그레이드가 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가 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 한국 대통령에게 우리는 함께하면 더 성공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이 이스라엘 총리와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두 정상은 최근 지역 및 국제 현안과 함께 다양한 협력 분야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유엔 총회를 계기로 이스라엘과 한국 간 협력에 관해 집중 논의를 했으며, 네타냐후 총리는 한국과 협력을 한다면 우리는 함께 더욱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양한 협력 분야에 대해 논의했으며 각 주제를 검토하기 위해 조율된 직원들, 그러니까 당사자들의 업무를 진행하기로 협의했습니다.
그러면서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이스라엘과 한국은 좋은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둘 다 미래지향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저는 보통 미래는 혁신을 촉진하는 사람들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혁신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내는 국가들입니다. 우리가 한국과 이스라엘, 우리가 협력한다면 우리는 함께 더욱 성공할 것입니다. 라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강조했습니다. 두 사람은 또한 현재의 지역 및 국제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논의를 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이스라엘에 공식 초청을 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이스라엘로 공식 초청을 했으며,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방문한다면 이는 이스라엘을 방문하는 첫 번째 한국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나는 당신의 나라 대한민국을 방문한 것을 잘 기억하고 있으며 당신의 우리나라 이스라엘 방문은 상호 우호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방문에는 기술 분야의 사업 대표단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미래에 우리 사이에 무역뿐만 아니라 합작, 투자와 연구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 함께 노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당신을 이스라엘의 위대한 친구로 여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강조했습니다. 자, 당시에 이 예루살렘 포스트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스라엘 총리의 이스라엘 공식 방문 요청 초청에 윤 대통령이 뭐라고 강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기사만 보면 굉장히 무게감 있게 이스라엘 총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초청을 했지요. 자, AP통신이 지금 한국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동맹의 강화가 시작이 됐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 윤석열 한국 대통령은 2030년 세계 박람회 엑스포 부산 유치에 대해 이스라엘의 지지를 요청하는 한편 이스라엘, 한국 양국 관계 발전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베냐민 네탄야후 이스라엘 총리와 정상회담을 열고 지난해 12월 발효된 한국 이스라엘 자유무역협정 FTA는 한국이 중동 국가와 체결한 최초의 FTA로 큰 의미가 있다라며 양국 간 인공지능 AI, 또 대체에너지 등 기술 협력 분야에서도 긴밀한 협력 관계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AP통신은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추진 중인 교통 인프라 확대 사업에 우수한 기술을 가진 우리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네탄야후 총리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이스라엘과 한국이 활발한 경제협력을 기반으로 양국 관계를 확대해 가고 있음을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도 한국과 이스라엘은 로봇, 스마트 모빌리티, 바이오, 양자, 퀀텀 등 신사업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해 나가자라고 윤석열 대통령과 이스라엘 네탄야후 총리는 약속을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AP통신이 강조하는 핵심은 지금부터입니다. 특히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과 네탄야후 이스라엘 총리는 자유민주주의, 인권, 법치의 가치를 공유하는 양국이 앞으로 미래 혁신 분야의 공동 연구를 추진해 나가고 한국과 이스라엘의 미사일 방어, 또 사이버 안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방 협력을 강화하기로 두 사람은 약속을 했습니다. AP통신이 핵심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스라엘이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의 군 새로운 이 미사일 방어와 사이버 안보 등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의 국방 협력 강화가 공식화된 것이며, 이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유엔군을 한미연합훈련에 포함시킨 것처럼 앞으로 한미일 또한 쿼드, 오커스 동맹뿐만 아니라 한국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군사 동맹을 통해 이 공공의 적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겠다라는 것으로 AP는 풀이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문재인 전 정권에서는 이런 일을 이런 일을 생각할 수도 없었지만, 그러니까 문재인 전 정권에서는 이런 일을 꿈꿀 수도 없었지만, AP통신은 윤석열 대통령 시대의 새로운 한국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신국방동맹, 즉 공공의 적 누구겠습니까? 북한하고 중국이란 이야기죠. 그러면서 AP통신은 가장 돋보였던 윤석열 대통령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정상회담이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소식은 지금 현재 이 <clears throat> 외신들이 소상하게 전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새로운 동맹에 대한 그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식 초청한 거에 대해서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JNS라는 외신도 윤석열 대통령과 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의 만남에서 한국과 이스라엘의 새로운 <clears throat> 신동맹, 그러니까 국방뿐만 아니라 이 경제 교류와 여러 다방면에서 이 이스라엘과 한국은 이 동맹이 더욱 강화되고 있는 부분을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외신들이 왜 이렇게 집중적으로 강조하겠습니까? AP통신도 강조했지만 문재인 주사파 정권 때는 꿈도 꿀 수 없었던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해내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얼마나 잘 뽑았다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